안녕하세요. 월아신당 월아애기씨입니다. 반갑습니다.
결혼하면 안 되는 사주가 따로 있을까요?
나는 이때까지 뭐 무속인 생활하면서 결혼하면 안 되는 사주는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. 결혼 안 하고 혼자 살아 더 좋은 사람, 결혼해서 더 힘든 사람, 그런 거는 있지 뭐 결혼 절대 하면 안 돼 뭐 이런 거는 없는 것 같아.
혼자 살아야 되는 분들은 태어날 때부터 결혼 운이 없으신 걸까요?
하나로 태어나서 남녀가 만나서 두 개가 만나는 건데 하나의 사주가 특별한 사람, 여자로 치면 출세운이 있는 사람, 출세를 해야 되는데 옆에 가정이 있어요. 애기 때문에 임신 때문에 묶여 시댁 불려가야 되는데 지 일 때문에 시댁을 못 갈 수도 있는 거고 오히려 시댁 끌려가서 지 일이 망가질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거란 말이야. 그래서 출세운을 잘 타고난 사람들은 결혼을 하는 것보다 연애적인 것만 하고 혼인을 안 맺고 혼자 사는 편이 훨씬 낫다 이 말이야.
결혼을 했어요.
음.
자꾸 뭐 어디가 아프다거나 뭐 잘 안 풀려요. 그러면은 결혼을 해서 그런 걸까요? 아니면 안 맞아서 그런 걸까요?
결혼을 해서 그런 것이 있어요. 사주 보시는 분들 보면 과숙살이나 고진살이나 그게 혼자 있다가 뭐 옆에 사람이 생기면 내가 알아 눕던지 옆에 사람이 명을 친다든지 그런 사주가 있거든요. 그랬을 때 그런 것 때문에 타고난 사주 구성에 그런 게 있으면 조금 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런 거는 무시할 수 없다. 봐봐요. 어떤 여자가 남자랑 결혼했어요. 내가 단어를 틀릴 수도 있어요. 왜냐면 우리는 한문으로 공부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. 그래서 만약에 과숙살이나 우리 가부가 될 살, 고진살이나 고독하고 괴로운 살 이런 게 있다가 남편이 있었는데 사별을 했을 거 아니야. 그러면 그거를 빨리 깨우치고 그냥 혼자 일어나면 되는데 또 결혼을 한단 말이야. 그럼 또 아프거나 병을 안 웃거나 수발이 들거나 이런 상황이 또 생긴단 말이야. 지팔 지권 어차피 사주팔자 타고난 팔자기 때문에 한번 이런 일이 생겼으면은 그 텀을 두고 심을 가야 되는데 그 옆자리가 한번 실패했기 때문에 오기가 생기는 거야. 두 번째는 잘 만나야지. 근데 또 가가지고 일 부 정사, 이 부 정사, 삼 부 정사, 연예인들 중에도 그런 사람 많잖아요. 그잖아요. 황정음 씨 봐봐요. 원, 투, 쓰리, 포 지금 또 뭐 어떤 게 터졌다 이 말이야. 내가 볼 때는 출세운이 강한 사람. 가수라도 했더니 혼자 뭐 시트콤 찍어서 이쁘게 우리가 송혜교처럼 그렇게 갔으면 그런 일은 안 겪었을 수도 있는 일이단 말이야.
그렇죠.
그리고 남자들 같은 경우는 홀로인 사주, 중이 될 사주, 스님이 될 사주, 그런 사람들이 입을 이렇게 다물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. 뭐 이 대 삼 대가 말이 없다 이런 사람이 있거든요. 저희 아버지가 그러셨어요. 혼자 될 사주인데 이제 엄마랑 결혼을 맺었잖아요. 지금은 안 계시잖아요. 일찍이 엄마 고생을 하고 혼자 있단 말이야. 그래서 엄마한테 내가 엄마 이제 나도 이제 무속인이고 자식들 다 컸으니까 좀 돈 있는 남자 만나가지고 잘 살아요.
아,
엄마가 징그럽다. 너가 아빠 하나면 됐다.
난 남자라면 징그럽다 이랬단 말이야. 엄마는 이제 알은 거지. 너무나 고생을 했기 때문에. 그래서 어디 항상 어렸을 때 물어보면 나는 엄마가 둘이가 있어야 되고, 그 나도 아주 미혼이잖아요. 또 아빠는 또 이 양반은 중이 돼 사주다. 그래서 돌아가실 때 동짓날에 돌아가셨어요.
아이고.
태어나기도 이제 사월 초파일 앞날 사월 칠일 날 태어나셨는데 갈 때도 할머니가 공수를 주셨거든요. 꿈도 주시고. 그렇기 때문에 남자들은 그런 사주. 그 다음에 남자들 역시 남자 출세운이 강하면 여자를 이제 만나버리면 여자가 내조를 잘하면 되는데, 여자도 외향적이고 남자가 출세운이 있으면 남자가 버는 돈을 여자가 밖으로 다 끌어다가 써요. 내조를 잘 해야 되는데 성향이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차라리 아싸리 연애만 하되 결혼을 안 하는 게 더 팔자에 이롭다 이 말이야.
이미 결혼을 해버려가지고 이혼을 못해요.
응. 응.
그러면 풀어주면은 잘 살 수도 있을까요?
그렇죠. 그런 분들은 상당히 또 자식을 낳는 시기도 중요해요. 만약에 단짠 단짠 이런 궁합이 있잖아. 그럼 중간에 또 영양소도 하나 집어넣어줘야 될 거 아니야. 아이 낳을 태생을 갖다가 사주를 잘 점지를 해줘갖고 엄마 왜 그래, 아빠 왜 그래 하면서 이쁜 짓을 하고 자랑나면 서로가 좋잖아요. 내 자식 자랑나는데 안 좋은 엄마 아빠가 어디 있겠어요. 둘이 싸우는 거는 점점 작아지는 거야. 지금 얼마 전에도 미국 가서 출산해가지고 얼마 전에 이제 아기가 이제 달을 좀 채워서 이제 비행기 타고 오신 분 있거든요. 그 남자가 출세운이 강한 사람이었고 여자도 좀 출세운이 강하고 둘이 부딪히는 격이 많았단 말이야. 근데 그 여자는 이제 엄마로서의 삶을 사십 대 시작하게 됐으니까 또 새로운 걸 보고, 또 아빠는 처음 또 부성애라는 걸 또 느끼잖아요.
그렇죠.
얘가 크면 골프도 치고 싶고 목욕탕도 가고 싶고 뭐 이렇다고 해요. 그래서 그 자손을 합을 주는 게 그런 방법이 있어요.
음.
근데 그 둘 다 안 좋은데 자손까지 원진이나 상충살이 드는 해에 나와가지고 빠그라지면 자식 낳다가 엄마가 갈 수가 있고.
네.
꿈에 나와서 조상님이 말려요. <laughs> 밀어붙여서 했어요.
음.
조상님이 말리는 결혼인데 그러면은 안 좋아요?
음. 옛날에는 여자들이 어디서 밖에 나가서 일을 했어요. 여자들이 어디서 나이트를 가고 술집에서 일하고 그랬어요. 남자들이 어디 주방에 가고 설거지를 했어요. 시대가 바뀌었기 때문에 그거를 꺾고 이악 물고 우리 잘 사는 거 보여주자 하고 으쌰해서 사는 거지만, 옛날 말에는 부모가 반대하는 결혼은 깨지게 돼 있다 그러거든요. 조상이 말리는, 꿈에서라도 말리는 결혼 같은 경우는 어떤 진짜 여건이 되면 불러서 왜 그런지 좀 까닭을 좀 물어봤으면 좋겠고, 우리 굿판 벌릴 때 다 조상들 싫으니까.
네.
근데 안 하는 게 좋다 이 말이야. 내 자손 고생 시키지.
할까봐.
왜냐면 그 남자가 여, 내가 여자, 여잔데 꿈을 꿨는데 할머니가 말렸는데 뭐 검은 걸 덮는다든지 막 이런 걸 하거든요. 남자친구를 검은 걸 덮는다 그러면 수명이 짧은 거야.
음.
그러다 애라도 들어서 봐라. 그 누가 키우니?
아, 혼자.
고생이잖아. 어.
어.
그래서 말리는 결혼을 안 했으면 좋겠고, 이런 거 있잖아요. 너네 뭐 조상이 틀어져서 너네가 지금 소리가 난다, 이혼수가 난다, 유튜브 무당 나 욕할 수가 있어요. 근데 있잖아요.
이미 그렇게 조상이 소리가 나서 토라질 궁합은요, 애초부터 만날 일을 안 만들어줘요. 붙였으면 붙였지. 그잖아. 그때는 좋았고 왜 뭐 조상님들끼리 또 바람났나? 아니잖아. 그잖아. 잘 살다가 만나게끔 인연 줬는데 잘 살게끔 도와줘야 맞는 거지. 근데 뭘 네 조상 뭐 이 조상 틀어져가지고 여기도 풀어줘야 되고 저기도 풀어줘, 돈 갖다 바치고 막 이런 거 하지 마라 이 말이야. 결혼을 이 세상에 나쁜 사주 좋은 사주 없다 그랬어요. 똑같은 초콜릿이라도 냉동실에 두느냐 온돌방에 두느냐에 대해 천지 차이잖아요. 근데 그런 차이일 뿐이지 결혼을 해서는 절대 안 되는 사주는 없다. 너무 그런 거에 얽매이지 마시고 결혼이란 사랑으로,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야지. 이런 사람은 오래 살아요. 나 너네 아빠 이거 하나 보고 결혼했잖아. 근데 저거 하나만 아니면 다 좋은데 하는 사람들은 결코 그거 하나 때문에 헤어지게 돼 있다 이 말이야. 그래서 사랑은 조건을 붙이면 안 되는 것 같아요. 내가 나랑 결혼하면 이거 해줄게 저거 해줄게 하는 사랑은 혼인 문서를 안 찍는 게 좋다. 결국 그 조건이 채워지지 않고 이행되지 않으면 깨진다는 것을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